뭐라고요? 어르신이 마음을 바꾸셨다고요?
예, 방금 전화가 왔었습니다.
갑자기 왜요?
그쪽 비서 측에 따르면 한유정 씨가 다녀간 뒤로 마음을 바꾸셨다고 합니다.
한유정, 네가 감히 서준이 앞길을 막아?
이제 어떻게 하실 겁니까? 다른 주주들을 설득해 볼까요?
시간이 없어요. 남은 주주들은 다 소액 주주들인데 짧은 시간 안에 어떻게 삼 퍼센트를 채우겠어요?
그럼 어떻게 하실 겁니까?
유라야,
네, 어머니. 아, 이제 어머니 아니시구나. 내가 서준 씨랑 이혼했으니까 이사장님이라고 불러야 되나? 아니면 주화연 씨라고 불러야 되나? 아, 근데 왜 이렇게 고상하게 부르세요? 이미 알 거 다 아는 사이인데. 왜? 뭐 저한테 바라는 거 있으세요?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마. 네가 가지고 있는 주식 나한테 넘겨라.
왜요? 아버님 해임시키시는데 제 주식이 필요한가 보죠?